어, 네, 바로 이어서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남대학교 공공인재학과에서 온 최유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 뭐 십삼 년 이때쯤에 국민권익위원회와 함께 어, 옴부즈만 발전 방안에 대해서 과제를 같이 수행하고 스터디를 좀 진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 그 인연으로 어, 이 자리에까지 오게 된 것 같은데, 사실 저는 전공이 지방자치입니다. 그래서 좀 다른 각도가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지만 또 토론자이기 때문에 지정 발제문에 어, 좀 나름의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좀 할 수밖에 없어서 그 부분은 좀 말씀드리고, 또 제가 발, 그 토론문 이외에 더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좀 말씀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어, 이 자리의 중요성이나 아니면 국민고충 처리에 대한 어떤 필요성 이런 것들은 뭐, 어, 의원님들께서도 이미 말씀하시고, 어, 발제에 의해서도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어, 저는 뭐 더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잠깐 권익위의 한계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어요. 뭐 언론에서 많이 지적하는 것 같은데, 어, 왜 한계라는 지적을 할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냥 민원이 증가해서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민원을 해소시켜줄 수 있는 데가 권익위밖에 없어서 그렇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되게 간단하게 그런 생각이 들고, 지방자치를 하다 보니까 또 제가 뭐 서울시도 지역 지방이지만, 어, 흔히 우리가 얘기할 때 지방 그런 데 살고 있습니다. 서울 가려면 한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에 살고 있는데 거기에는 시민 옴부즈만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지역사회에 의해서 어떤 사람이 뭐 행정 권력에 의해서 좀 침해를 받았다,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라고 할 때 이걸 해소시켜줄 기제가 없고, 어디서 이걸 해결하냐면 지역위원회 있죠. 그, 어, 뭐 민주당 지역위원회, 그 다음에 뭐 저희 제가 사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적으로 좀 아쉽게도 오랜 기간 동안, 어, 다른 당에서 좀 했었는데, 어쨌든 그쪽 위원회에서 뭐 정무직 공무원 하셨던 분들 있죠. 이분들 통해서 얘기하면 민원이 풀려요. 네. 근데 시민 입장에서 보면 민원은 누가 풀어주느냐 혹은 내가 어떤 방법으로 어떤 프로세스로 푸느냐 보다는 풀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풀, 누가 풀어주면, 어, 풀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기보다는 어쨌든 풀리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지방자치단체의 시고위 활동도, 어, 시민고충처리위원회, 시민옴부즈만 활동도 굉장히 중요한데 없는 데가 너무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네, 지금 좀, 예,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좀 고민들이, 어, 지방자치를 하는 학자로서 좀 계속적으로 좀 있어 왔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 당정협의, 아, 좀 방안을 마련하면서 우리가, 어, 지역을 좀 놓치고 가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어, 듭니다. 어, 그리고 조경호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은 제가 좀 내공이 없어서 그런지 네, 발제문을 읽을 때 조금 오해를 했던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어, 바, 말씀하신 걸 들으니까 좀, 어, 좀 더 클리어해졌는데 아마 옴부즈만에 대한 옴부즈만이 어디에 소속되어야 되느냐에 대한 어, 고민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얘기하면 김대건 교수님의 제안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어, 독립기구화 되어야 되고 독립성이 좀 강화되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우리가 고충 처리와 부패 방지, 부방위, 그다음 행정심판 이 세 가지의 기본적인 어떤 어, 시스템을 우리가 유지를 할 때 고충 처리를 조경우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두 번째 안으로 떼내게 되면 아마 국민권익위원회는 부패 방지가 떨어져 나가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부패 방지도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고 이미 많이 어, 나름의 노하우들이 쌓여왔다. 그다음에 김영란법 제정되면서 고민들이 많아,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것이 좀 현실적으로 가능하겠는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이 좀 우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그냥 저는 어, 좀 아직 뭐 정부 많은 일을 해보지 않아서 현실 감각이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어, 국가인권위원회가 이 산하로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남미 경우를 보더라도 남미 옴부즈만을 연, 연구를 좀 해보면 가장 중요한 가치는 군사정부, 독재정부에 의해서 어, 당한 인권유린을 처리해주고 그거 해소시켜주는 게 옴부즈만의 가장 큰 어, 역할이었는데, 어, 우리 옴부즈만은 아까 어, 우 대표님인가요? 그 소 의원님인가 좀 말씀하셨다시피 막상 현장에 가보면 많이 얘기하는 게 과거사 문제예요. 근데 과거사는 또 인권 쪽에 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통합돼서 명실상부한 거버넌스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국민권익위원회의 지금 체제를 보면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쪽으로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국민 개인이 어, 뭐 신문고나 뭐 경로를 통해서 어, 구, 어, 그 권익위에 어, 고충민원을 이렇게 제기를 하게 되면 고충민원에 대해서 또 이제 그 밑에 산하 부서들로 내려보내서 해결할 수도 있는 건 되는데 다른 데서 해소시켜주는 게, 게 되게 우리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어, 좀 그런 쪽으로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조 교수님 말씀하셨던 그 민생 현안 처리 당정 합동위원회 국민권익위 위원회 편제에 대해서는 어, 사실상 어, 이 주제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티에프를 구성하고 어떤 식으로 이걸 상설화시킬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사실 어떻게 보면 중요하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제도보다, 제도보다 관심이 중요한데 이게 만들어 놓고 정권이 뭐 유지되면 좋겠지만 또 바뀌게 되면 아, 권익위가 지난 정권에서 많이 위축된 건 또 어떻게 보면 사실이니까 아, 이게 시스템적으로 계속 갈 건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회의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어, 한시적인 티에프라도 정말 빡세게, 예, 막말로 운영을 좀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정권 혹은 그 다음 정권, 뭐, 어, 유사한 정권이 계속 배출되는 한도 내에서는. 그래서 어, 국민권익위원회가 지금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역할 중에 정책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책 기능이 소위 말하는 제도 개선, 그다음에 지방자치단체의 조례. 조례는 어, 국민의 권익을 침해할 수 없거든요. 법령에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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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임 있지 않는 한. 근데 많이 있어요, 여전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어, 지적하는 역할, 권고하는 역할, 이런 것들을 약간은 좀 국회 기능과 중첩을 시켜서 국회 연구 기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권익위가 이 부분을 도움을 받게 되면 좀 업무 로드, 로딩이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합니다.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예, 고민만 많고 시간은 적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